중국 reopening 수혜와 글로벌 시장에서의 성장세를 반영하여 휴젤의 목표 주가를 19만 원으로 상향합니다. 오늘의 리포트는 휴젤 믿을 구석이 되어가는 글로벌 텃밭입니다. 작년 4분기 휴젤은 연결 기준 매출액 855억 원, 영업이익 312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매출과 영업이익 모두 시장 예상치를 상회했습니다. 중국 내 톡신 선적 물량이 지난 분기 대비 감소했고 ITC 소송 비용도 발생했지만 유럽을 비롯해 국내와 남미에서 톡신 판매가 늘어나면서 양호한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올해는 중국 reopening에 따른 수혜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중국에서 1분기까지는 작년 재고를 소진한 후 2분기부터 본격적인 회복세를 보일 것으로 전망됩니다. 또한 4월 미국에서의 톡신 허가 및 공격적인 마케팅을 통한 유럽과 남미에서의 판매 확대로 매출 증가가 기대됩니다. 이를 반영하여 올해 휴젤의 매출 전망치를 올리고 목표 주가도 19만 원으로 상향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본문에 제공되는 링크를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리서치 하이라이트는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